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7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176장 함께 찬양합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자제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43절부터 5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벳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벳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12 제자가 있는데 12 제자의 이름을 다 몰라도 두 사람의 이름은 분명히 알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은 베드로고 두 번째 사람은 가룟 유다일 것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좀 급하긴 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수제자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했던 제자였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았던 배신의 상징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런 제자들을 뽑으실 때 그냥 뽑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제자들을 뽑을 때 기도함으로 제자들을 뽑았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3절 보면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함으로 제자들을 뽑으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이 제자들과 3년을 함께 하시는데 이 3년 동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직접 들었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을 다 보고 듣고 알게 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런 특별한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리게 됩니다. 마가복음 14장 10절부터 11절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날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43절부터 46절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입을 맞춘다고 하는 것은 친근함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친근함의 표현을 배신의 상징으로 바꾼 것이 바로 가룟 유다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접근했을까요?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왜 가룟 유다가 이제 와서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가룟 유다는 성경에 보면 열심당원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열심당원은 그 당시에 유다의 독립을 꿈을 꾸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유다를 독립시킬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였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들을 보면서 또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며 예수님을 왕 삼으려고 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우리를 독립을 시켜줄 그런 메시아가 맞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쫓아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먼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자 그때서 비로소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꺼내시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몇 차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죠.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이제 마지막 한 주일을 보내기 위해 올라왔을 때 예수님이 왕이 되시는 것이 아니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그 당시의 장로들, 소위 말하는 기득권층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유다가 상당히 많은 갈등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와중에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보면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멍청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마 똑똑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생각에 야, 내가 계속 이렇게 따라다녔다가는 저 기득권층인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러면 결국 나에게도 피해가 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피해를 당하기 전에, 내가 불이익을 당하기 전에 먼저 예수를 팔아 넘겨야 하겠다. 그리고 저 예수는 왕이 될 사람이 아니다. 저 예수는 끝까지 죽겠다고 말하는 걸 보니까 내가 잘못된 판단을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속지 않도록 내가 먼저 예수를 팔아 넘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3년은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가룟 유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누구도, 제자들 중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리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결정을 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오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예배 드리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최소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다고 하는 것은 변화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또 가룟 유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의 자리에 있었지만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생각도 바뀌지 않은 것이고 결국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우리가 이 제자들에 대해서 손가락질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우리도 이런 상황이 닥치게 되면 제자들처럼 예수님 버리고 도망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를 열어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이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룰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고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딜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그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가 날마다 그런 경건의 훈련을 할 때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또 하나님께 칭찬 듣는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가룟 유다를 반면 교사 삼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하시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생각이 변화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입으라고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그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